안녕하세요. 신세대 다육이에요. 오늘 첫눈이 왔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추운데 다들 건강하시지요? 오늘 다육이 얘는 음, 사해 다금?
너무 멀어. 응. 사이파금?
아, 사회 파금 만 오천 원이요. 이렇게 물 들어가지고 여기가 물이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 끝에가 이렇게 돌기처럼 이렇게 얘가 이런 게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야 되는 건가요?
뭐 얘는 악어 이빨 같이 나왔어.
음, 그렇게 나 이렇게 음, 사해파금 만 오천 원. 어, 여기 이렇게 물 들어서 이쁘다.
응.
그 다음에 에이핑크, 에이핑크 완전 오십 퍼센트네요.
에이핑크. 어, 너무 이뻐요 지금.
팔천 원인데 사천 원에 에이핑크. 아우, 물도 이쁘게 들었어요. 이렇게 에이핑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트 있습니다.
응? 네 개, 다섯 개.
샤넬 젤리, 샤넬 젤리 사천 원.
하늘 젤리.
이렇게 통통하네요. 이렇게. 음, 아이고, 허리야. 사천 원짜리 샤넬 젤리 요런 애도 있고 이렇게.
젤리 지금, 지금 모양이 다 지금 확 여기 화면에서 전체로 보이거든요.
음, 음. 조금씩은 틀려요. 어. 이렇게, 음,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 그다음에 뮬란
뮬, 뮬란 칠천,
팔천, 응, 팔천 원인데 칠천 원씩.
음, 칠천 원에 해드려요. 이렇게 삼두, 얘는 삼두인가 봐요. 삼두. 그 다음에 사도 있고 삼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물량. 얘도 이제 조금씩 물들기 시작하죠.
응.
이렇게. 음, 예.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묻거든요.
네. 물량 네 개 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즈에 사천 원.
로즈에
로즈에. 얘도 이렇게, 아, 이뻐요. 통통하니 색깔도, 색깔이 너무 이쁘네.
얘가 저 색깔이 햇빛 보면은 분홍 색깔 묻어죠.
이렇게. 음. 네, 그냥 이 색깔로도 집에 해가 없으면 그냥 이런 애들 하워시아 걔네들은 해가 없어, 해가 없어도 되니까 키우기 쉽더라고요.
응, 응.
그 다음에 마스 만원.
마소니아 만 원짜리 로즈.
얘가 구근으로 저긴 거죠, 여기.
네, 그거는 하는데 꽃도 꽃 피면은 진짜 이제 향이 좋아요.
음,
꼭 저기 아카시아 향 있죠?
음, 얘가 이렇게
근데 잎사귀 사라지는 거는 죽는 게 아니니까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음.
구근을, 구근이 너무 좋죠.
너무 이렇게 깊숙이 박혀가지고, 음. 그 얘네들은 이제 구근으로 저기를 하는 거.
음.
마소니아 이제 이제 꽃도 피면은 향이 겁나 좋습니다.
그다음에 방울복랑금 진짜 여름에 잘 견디는 아이거든요.
네, 올여름 아주 그냥 대견하게 거, 견딘 아이. 방울복랑금 사천 원에 해드려요.
음, 그래도 그렇고.
사천 원. 이렇게 금도 잘 들어가고 이렇게 음, 이뻐요.
근데 애기도 자고도 나왔어요. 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개 정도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아우, 얘도 이렇게 이쁘다. 방, 아우, 이쁘게 금이 저기 있어요. 잘 들고. 음. 아우, 너무 이쁘죠?
근데 복이 들어온다 그래서 그래서 많이 사가서.
음, 그래서, 음, 우리 아들도 하나 샀어요.
예, 제 동생도 방울복랑금 샀는데 너무 이쁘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비스고다 오천 원입니다.
비스고다.
비스고다. 얘도 해가 없어도 잘, 이렇게 잘 자라나요?
얘들 햇빛을 많이 봐줘야 돼.
아, 해 없으면 어떻게 웃자라요?
네, 콩나물처럼 웃자라서.
어. 아, 꼭 나뭇가 같이 생겨서 저기 했더니 얘가 해가 좀 많이 필요하군요.
음.
비스고다 이렇게 하나짜리도 있고 여기 이렇게, 응, 이도 뭐 이런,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그다음에 제이드 글로우.
오천 원입니다. 제이드 글로우 어머나
이건 제이드 글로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응, 분이,
음. 음, 분이 뽀샤시하게 나왔죠.
음, 음, 얘네들이 분이 이렇게 올라오는, 네, 이렇게 얘도 하나, 두, 아니야, 사두네요.
뽀샤시. 음. 지금 사과포트에서 지금 넘쳐서, 음, 너무 두 개, 세 개, 사두두,
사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여기, 여기도 있죠.
어, 오두네.
다섯 개.
오두.
응, 오두짜리.
어, 오두예요. 오두.
오, 오천 원짜리 오두짜리 있고요.
제이드 글로우 오천 원, 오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이두네요.
이두짜리.
이렇게 이두. 그 다음에 얘도 몇 두냐? 얘는 하나, 둘, 삼두네요.
응? 응.
삼두. 이렇게 제이드 글로우 오천 원씩입니다.
어, 이제 지금 세 개 딱 나왔거든요.
네, 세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박음 철학.
만 원 세일.
특가.
응. 이렇게 뭐 좋아요. 이렇게. 음. 얘도 이제 조금씩 물이 들기 시작했었네요.
음.
팔에도 이뻐요.
음. 색깔도 물들어도 이쁘고,
음, 다육이들은 팔에도 이쁘고 물이 들어도 이쁘고 물 들면 더 이쁘지만 팔, <laughs> 팔에도 이쁠 거, 이쁜 것 같아요.
여기도 그,
얘도.
길바금 철화 만 원. 이게 만 육천 원인가 이만 원인가 같은 그랬었거든요.
네. 음, 음, 지금은 네, 할인.
만 원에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음, 특가 할인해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세일을 많이 하니까요.
만, 네.
많이 구매해 주시면 돼요.
음. 시티 포크 시티포크 미아나 육천 원.
티포크 미아나.
이렇게, 오, 얘는 이렇게 둘,
이거 여기도 있고.
얘도 이렇게, 얘가 좀 물이, 그죠?
음, 음, 더 들었어요.
음, 이렇게 둘, 넷, 여섯, 육두.
다 목대는 다 있어요.
오, 목대는 얘는 만, 이렇게 목대가 여기를 이렇게, 음,
목대 너무 이렇게 저 한국
이렇게, 음, 안 보이네요. 여기.
지금 보여요.
음, 음, 이렇게 목대가 굵습니다. 이렇게 둘, 넷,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그다음에 레드벨벳.
단품이에요. 레드벨벳 단품 팔천 원. 이렇게 삼,
몇 년, 근데 몇 년만 해도 진짜 비쌌던 애거든. 오만 원짜리가 지금은 좀 팔천 원.
여기, 여기 요만한 거, 저 요만한 거 했었는데 하늘나라 갔어요.
응.
근데 얘 올여름 아주 잘 견뎠네.
응.
저는 <laughs> 하늘나라 갔는데, 아, 레드벨벳 얘도 물들면 여기가 완전 빨갛게 저기서, 음, 너무 이쁜 아이예요.
응. 응, 핑크색이, 얘도 핑크색 진짜 이쁘더라고요. 얘도.
레드벨벳. 음, 레드벨벳 그런 아이가 팔천 원입니다. 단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슈가 베이비.
단품. 음, 슈가베이비 얘도 칠천 원인데, 네, 이렇게.
응, 칠천 원인데 육천 원씩.
어, 여기가 이렇게 이쁘게 저기다.
근데 슈가 베이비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음, 지금 그들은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거든요.
음, 얘는 뭐예요? 음, 이렇게 이쁜 아이. 밥이 얘도 이게 십 센티미터예요?
너무 많아서 십 센티미터 좀, 좀 넘죠.
포트가? 음, 이렇게 넘치고 있어요.
음, 지금 포트가 넘쳐갖고.
또, 음, 음, 이렇게 슈가 베이비 육천 원입니다.
와 베이비 육천 원짜리 하나, 둘, 세 개.
세 개 있어요.
그 다음에 백장미.
음, 음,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셨던 백장미
만 원인데 칠천 원에 할인해드려요.
칠천 원.
얘는 이두?
이 두짜리
이두짜리네요. 이렇게. 아우, 너무 이뻐요. 이렇게 고, 어, 얘는 조금 물, 물이 안 들은 아이.
백장미가 지금 물이 안 들었어.
백장미. 얘도 이두. 이렇게 해서 네 개 정도 있어요. 네 개.
이렇게.
네 개 있어요.
그 다음에 하트 이모션.
삼천 원입니다.
네, 삼천 원인데 이천 원.
음, 아, 요 끝에가 이렇게 하트 모양. 아, 이천 원인 할인해드리네요. 하트 이모션 이천 원입니다. 어우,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줄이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입자인 이제 저 하트 모양 있잖아요.
예, 이렇게.
가운데가.
음.
그래서 하트 이모션으로 유통됐어요.
음, 아, 이뻐요. 네, 두 개 있습니다.
여기도 하트, 하트 모양이 뭐, 멋있죠?
네, 어, 이쁘다. 어, 음. 그 다음에 미리네 삼천 원입니다.
미리네.
아, 얘도 어떻게 보면은 샴페인 같기도 하고, 도, 그죠?
음. 너무 이뻐가지고.
음, 이뻐요. 이렇게 물들기 시작해서, 음, 이렇게.
음. 제이드 스타 지금 보라색, 응.
어, 어, 걔, 어, 걔랑 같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응. 여기 지금 두 개.
두 개 있습니다.
뷰티 미울. 얘도 진짜 이쁜 애인데
팔천 원 뷰티 뮤울.
색깔이, 음.
따글따글 설탕같이 그냥 사탕같이 따글따글따글해서.
지금 다 목둥이라 이거.
어.
이런 애들은 또 포트채로 배송일 거거든요.
또 얘도. 음. 네, 얘는 조금 중간중간 물이 든 아이들이 있죠?
음.
이렇게. 좀 얘는 햇빛을 조금 그래도 봐서 이래요.
음.
음, 음, 조금 들고, 어, 뷰티, 음, 이렇게 뷰티 미울 팔천 원씩.
얘는 물 안 들고 얘는 물 들었죠. 이게 좀 비교를. 음. 근데 요거 저거 받을, 택배 받으시면 풀으실 때 조심조심해서 풀어주세요. 안 그러면 다 오도도 떨어지니깐요.
네, 그 다음에 먼노킨 팔천 원.
긴.
이두?
네, 삼, 어, 삼두?
아, 이, 이두, 어, 이두네요.
아, 이두짜리.
먼노킨 팔천 원입니다. 이두짜리. 얘도 있고, 이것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두짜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얘도, 얘도 이두짜리. 이두짜리 두 개거든요.
설탕 공주.
이렇게 다시.
어, 이쁘다.
음, 하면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쁘게 나왔다.
공주.
설탕공주. 아, 이거 작년에, 응, 엄, 엄청 인기쟁이여서 설탕공주 몇 번 재입고되고 막 그랬는데, 예, 만 원짜리 칠천 원에 해드립니다.
저도 이거 사탕공주씩 키우고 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어떻게, 예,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설탕공주.
음.
이렇게,
저희가 또 할인가가 숨은 그림 찾기예요.
음, 이렇게 따글따글. 설탕공주가 네 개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음.
그 다음에 원정 복랑금.
원종 방울복랑금 이천 원씩, 이천 원.
복랑금.
얘도 여름 견딘 아이예요.
응, 다 견뎠어요, 지금.
음. 올여름 이렇게, 어.
응, 응, 얘, 얘도 견뎠지만, 어때?
걔도, 어, 아까 얘기했죠.
응. 얘, 얘도, 얘도, 이게 진짜 잘 견뎠어, 지금, 얘도.
음, 얘도 이렇게, 음, 얘도 그렇고,
응. 다 지금 여름에 다 견뎌가지고.
어, 음, 얘는 방울복랑금 고 얘는 원조 방울복랑금 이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뻐요.
지금, 예, 지금 세 개 남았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예, 음, 이렇게 목대도 괜찮아요.
이것도 다 매장에 다 나가가지고.
이렇게 아우 이뻐. 끝에가 여기가 빨개가지고 너무 이쁘네.
응.
이렇게 금도 이렇게 들어가고,
근데, 목대도 좋고 목대에서 또 애기도 나왔어.
어머, 응. 얘는 이게 희한하, 희한하게 됐네요. 아, 아우, 얘는 또 희한하게 이렇게, 이렇게 특이하게 꼬부라졌네요.
음.
희한, <laughs> 희한하네.
음, 돌연변이 됐어 지금.
그러니까, 아, 이렇게 원종 방울복랑금 이천 원씩 세 포트 있습니다.
음, 그, 음, 세 개. 하나, 두 개, 세 개.
둘, 세 개. 그리고 골 오천 원.
골드 젤리.
골드젤리 오천 원. 아우, 이쁘다. 이거 또 이렇게.
너무 이쁘고.
음, 이렇게.
얘는 다 젤리 타입으로 되니까.
음, 얘도 이렇게.
음.
하나, 둘, 셋.
젤리 타입이.
네 개. 골드젤리 네 개 있습니다.
음. 그다음에 솔방울.
그다음 솔방울 사천 원. 이렇게.
푸르른 솔방울 사천 원씩 두 개 남았거든요.
음, 이렇게, 음, 이렇게 한두짜리도 있고요. 얘는 이두. 이렇게 이두. 솔방울.
근데 일 두 달라면은 일 두 드리고 이 두 달라면 이 두.
음, 네, 솔방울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로즈베이. 로즈베이 진짜 이쁘었어요.
어, 아우, 이쁘다.
제가 로즈베이가 하나로 키웠는데 한, 한 몇 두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사천 원. 로즈베이 사천 원. 아, 얘도 이렇게 물들기 시작해서 물도 들고, 음, 음,
응, 목대도 음, 음, 튼튼해, 튼튼해.
목대도 튼튼하고 좋습니다. 하나는 또 이, 얘도 목대, 음, 이렇게.
얘도 목대도 되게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서,
음, 조금 얘하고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음, 이쁘다.
음, 아, 너무 이뻐요.
로즈베이, 음, 음, 사천 원. 로즈베이 사천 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나나 호쿠미니.
아이씨, 나나.
아까 거, 아까 거는 치티포크미 하나 있죠, 여기.
음, 걔하고 얘하고 조금 비슷하죠.
얘하고 틀려요.
근데, 음, 얘는 나나 후쿠미니, 얘는 시티포크미.
호쿠미니. 얘는 시티포크미아나. 응, 얘하고도 틀리죠?
얘하고, 음, 이렇게. 음, 약간 비슷해 보이는데 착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나나 후쿠미니 사천 원입니다.
호쿠미니.
이렇게
너무,
한 칠 두 정도 되네요.
응, 춘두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네, 그리고 얘도 하나 있고.
또 되고, 응, 걔도 진짜 이쁘게.
네, 얘는 오두네요. 오두. 이렇게. 이렇게. 나나 후쿠미니 사천 원 두 포트 있습니다.
응. 두, 사천짜리 두 개. 그, 살구 미인금. 아이고.
오! 아이고, 뮬란이 살아서. 어, 얘는 왜 저기 있어? 어머.
사, 이거 살구 미인금 두 포트.
네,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 두 포트 있는데, 두 포트, 어, 이렇게 두 포트에 오천 원.
응, 이게 마지막이에요, 지금. 두 포트에,
살구미임금. 음.
요거 두 포트 오천 원이면은 좀 몰아서 심으면 이쁘거든요.
음. 이렇게 수형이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음,
얘도 이렇게 음, 이렇게 음, 이렇게 음.
몰아서 시, 합시? 합시 좋아하시는 분은 합시 심으셔도 되고. 응.
살구미임금 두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리니.
그 다음 또 그린 오천 원. 화이트 그리니는 지금 이제 겨울에 크는 아이들이에요.
네, 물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음, 요새 물을 주시면은 아주 잘 큽니다. 화이트 그리니.
이게 근데 옛날에 초창기에 저희가 미국에서 그 수입 받았는데 그 요만했거든요.
음.
조그만 해갖고 제가 다 여, 다 키워가지고 이제, 음, 음, 오천 원씩.
이거 저는 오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지금 <laughs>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제가 정성스럽게 많이 키워놨었어요.
음. 화이트 그린이 두 포트 있어요.
이제, 음, 이렇게 보여드릴게.
오천 원 이렇게. 음.
이게 수입이니까 잘 뿌리 금방 내려요, 이거.
어. 얘는 내린 아이들이에요.
네.
뱀파이어 팔로사 오천 원.
이러면 다시
뱀파이어 팔로사 오천 원. 이렇게 이두네, 아, 삼두네요.
아, 삼두.
이렇게 삼두짜리 뱀파이어 팔로사. 아우, 얘도 있고 단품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로잔나 교배종도 단품입니다.
음, 교배종
로잔나 교배종 오천 원. 얘도 단품 이두.
이도장 너무 인기가 있어서 또, 또 재입고 됐거든요.
음, 이렇게. 음. 음, 아, 이뻐요. 이렇게 물도 이렇게 저기서 너무 이뻐요. 로잔나 교배종 오천 원.
그 다음에 원종 캡틴에이. 이것도 미국에 수입 온 거.
예. 얘도 단품이에요. 원종 캡틴 헤이도 단품 삼천 원. 이렇게, 어, 이렇게 이뻐.
이렇게 보면은 장미같이 이뻐요.
응. 이렇게. 응.
응, 가까이.
응, 이렇게.
됐어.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원종 캡틴 헤이 삼천 원 단품이에요.
그 다음에 응. 그럼 주쿤더 코노.
보자.
와, 하루가 꽃폈죠.
그러면은 주쿤덤 만 육천 원인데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씩.
<gasps> 코노 꽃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향 볼까?
향.
향은 없네요, 얘는. <laughs> 아, 아, 꽃이 너무 이뻐요.
얘는 꽃만 바라보고 있어. 응.
이렇게.
자리 차지도 안 해요.
응. 어, 너무 이뻐. 주쿤덤 만 이천 원.
근데 음, 저희가 저 화분 올려놓은 거 거기 심으면 이뻐요.
음, 거기에 심으셔도 돼. 어. 세 포트 있습니다. 얘도 이제 꽃이 이제, 음, 음,
이렇게 주소 이게 그 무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음. 너무 이뻐요.
그다음에 차오바니에 노란 꽃 피는 애.
차우바니에 만원. 얘는 만원이에요. 이렇게. 음, 머리가 그냥 두수가 많아요.
응? 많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얘가 노란 꽃이 피고 졌는데 이렇게 보면은 음, 노, 노란색 꽃이 핍니다.
지금, 지금 졌어요. 꼭 졌죠, 이렇게 모습이.
죽 차우바니에 만원.
그, 차오바니.
두수가 많아요. 엄청 이렇게 많아요.
지금 이렇게 수량이, 응, 응, 하나, 두 개, 세 개.
아유, 셀 수가 없어요. 세 개. 음.
얘는 플라, 주쿤, 아, 저 주쿤덤이고, 얘는 차오바니에.
주쿤덤이고 바니에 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어, 플라붐 어, 만 육천 원짜리.
플라봄 노란 꽃. 밥이 더 많아요, 지금. 응?
얘가 십 센티미터 분이죠.
네.
넘쳐나요, 넘쳐나 이렇게.
얘도 지금 다
응, 다, 아, 크기도 크고 이렇게.
넘쳐서,
어. 얘를 하나 이렇게 그냥 한 곳에 심어도 되고 혹시 이렇게 나눠도 되죠.
응, 사실, 응. 그것도 잘라서, 응.
어, 나눠서 어, 다른 화분에 옮기셔도 돼요.
나눠서 또 말렸다가 또 심어도 되고.
이렇게 많아요.
지금, 지금 플라봄이 세 개.
세 개 있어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그 다음에 집시 얘도 이렇게 두 포트에 오천 원씩 합니다.
그 다음에 집시 두 포트 오천 원.
아, 이렇게 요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해서 합식하시면은 이뻐요.
응. 응, 그래서, 응, 합식.
어. 이거 얘도 집시도 많이 사가셔가지고 합식하신다고 많이 사가셔.
응, 화분을 갖고 오신 분도 있고.
응, 응. 하면은 하나 심어도 이쁜데 합식하니까 더 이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흑화연.
아, 얘도 인기가 많았어요.
응.
천 원짜리인가?
응, 천 원짜리 종자포트에 있는 거.
응, 응. 그것도, 응, 그것도 흑화연이 엄청 인기 많아서 다 팔리고 그랬거든요. 흑화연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특이하게 물들고 해서 물이 <gasps> 너무 이쁘죠.
이 날씨가 온난화돼서 지금 색깔이 물들었어.
이렇게. 음, 음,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레드코.
레드콘 특가 사천 원.
응, 사천 원.
엄청 커. 이거 십 센티미터 분해제 아주 가득 차고 있습니다.
음, 얘도 저 자구가 좀 달거든요.
음, 음, 지금은 하나짜리인데 이 두도 되고 삼 두도 되고 그래요.
응.
이렇게 두 포트 있습니다.
두 포트 있고, 여기 또 지금 하나 더 있, 응, 하나 더.
어, 좀 있어요. 어. 아젤리아 단품이에요. 아까 흑화연도 단품이었어요. 아젤리아 오천 원. 삼 두네요. 삼 두. 이렇게 둘, 음, 이렇게 삼 두짜리 아젤리아.
여기가.
얘 신상이죠.
네.
음, 오천 원씩입니다.
다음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 얘도 단품이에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육천 원. 이렇게 이 두짜리네요. 음. 아, 이뻐. 이렇게 어메이징 그레이스 육천 원 이 두가. 스타마크. 아, 스타마크 팔천 원.
따마카 팔천 원.
기본이 삼 두네요.
음, 음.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세 개.
삼 두도 있고.
삼도 있고요. 여기도
보자. 거의 다 삼 두 같아요. 하나, 둘, 세 개.
두 세 개.
얘도 삼 두.
얘도 삼 두네요. 그죠?
네, 삼
삼 두짜리 세 개 있습니다. 스타마크 팔천 원짜리 세 개.
여기 스타마크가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
비로봉.
비로봉 교배종 오천 원. 단품입니다.
너무 이뻐요.
음. 어, 삼 두예요. 이렇게.
얘도 인기가 많았었는데.
음. 비로봉 교배종 오천 원. 얘도 이렇게 물들기 시작해서 물이 이렇게, 음, 너무 이쁘게 물들기 시작하죠.
그다음에 환희.
음. 환희도 단품이에요. 이렇게. 환희 이렇게 빨간색이 물드는 건가요?
빨간색 묻으르죠.
음, 빨간색 이렇게 환희 이 두짜리 환희. 그다음 아,
근데 환희 하니까는 가수 이름 생각나는데 저기 누구 정수라? 옛날 가수.
음. 파키포리아, 파키포리아 만 오천 원입니다.
응, 얘도 겨울에 음,
어, 얘도 이제 저기 화이트 그리니처럼 겨울에 크는 아이예요. 그죠?
네네.
응, 응. 그래서 겨울에 물 좀 이렇게 주시고 하면은 엄청 잘 큽니다. 파키포리아 만 오천 원입니다.
근데 이 에케베리아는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겨울에 물 주면 안 먹어요.
어. 음, 주면은 안 돼요.
화, 응.
그 다음에 누비제나 만 오천 원.
누비제나 만 오천 원짜리.
얘도 마찬가지죠?
네, 다 완전 누비제나랑 완전 누비제나 파키포리아, 화이트 그리니 뭐 이런 거.
겨울에. 어. 그 다음에 파키포리아 화이트 그린이는 겨울에 크는 아이들이니까 겨울에 물을 좀 주시면 엄청 쑥쑥 잘 자랄 거예요.
음.
그렇다고 너무 자주 주시면 안 돼요.
음. 음, 너무 애들이 많이 주면은 웃자라요.
썩어서, 그리고 뿌리가 썩어서, 어,
웃자라면서 뭐 뿌리가 썩으니까. 알았어.
파키, 아, 누비제나 만 오천 원입니다.
누비제나 만 오천 원짜리인데 물 자주 주면 안 돼요?
네, 아이고 여기도 있구나. 얘가.
그거는 나중에 그 마지막에 하고.
예?
두들리 요거 요거 요거를 할까? 요거?
여기 해야 돼요.
아니 요, 요, 여기 여기 이렇게 집시 그, 집시 어, 어디 어디였지?
예. 집시금이에요? 뭐예요? 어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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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이렇게 왜 또 뒤로 갔지?
아, 집시금 사천 원씩입니다.
집시
이렇게,
목대도 짱짱.
음,
우리는 커팅이 없습니다.
이렇게 집시금 사천 원씩 많이 있습니다.
이게
둘, 넷, 여섯, 여덟, 한 열 포트 그 정도 있어요.
지금 꺼낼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집시금. 네.
아, 됐다. 큐비 프로스티.
얼마야?
어, 얘가 이름 뭐지?
아니야, 그때 없었어. 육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응, 팔천 원.
큐빅 프로스틱 가격은 이렇게 적어주세요.
프로스티. 팔, 어, 자막을 넣어드릴게요.
네, 큐빅, 잠깐. 큐빅 프로스틱 이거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둘, 넷, 오 두짜리 팔천 원.
다음 품.
네, 그 다음에
음, 요거 청법사 철화. 통철화거든요. 삼만 원짜리.
통철화. 청버섯철화.
삼만 원.
응, 통철화.
통철화는 <gasps> 완전 이렇게 어.
통으로 크는 아이.
오, 멋있어요.
음, 너무 수영이.
멋있죠? 어, 이렇게. 오, 너무 멋있다. 아주 타다다다다다.
요새 지금 클 시간이에요, 지금.
음, 음.
날이 이게 추우니까.
그 다음에, 자,
라즈베리 백금이거든요. 너무 이뻐, 이게. 여기 만원짜리. 다음에 매직잼고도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너무 이뻐요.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얘는 만 이천 원. 이것도 셀가로.
네, 아, 너무 예쁘죠?
여기, 어, 여기, 요거를 이렇게 합쳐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금이. 어, 합식해도 되고 그냥 얘 하나만 심어도 이뻐요.
응. 근데 심어도 이쁘고.
이렇게 매직쟁골도 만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얘는 어, 에어니움 수화 만 오천 원인데 만 원, 만 원에 해드려요.
수하. 응? 만 원. 또 하니까.
수화 이렇게. 음, 음, 멋있어.
근데 이거를 저희, 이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저희는.
음, 이렇게 너무 멋있어.
저희 농장에, 저쪽 농장에 수하 멋진 대품원 있거든요.
음,
그래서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라.
음. 이게 자, 아프리카 식물 원종 세데베리아.
이름표가. 음, 음, 그래.
세데베리아 삼만 원인데 이만 원에 해드려요. 이렇게.
꽃도 이뻐요, 크면.
음, 음, 지금 이렇게.
음,
오, 여기가 엄청 묵은둥이라, 음, 여기 이렇게 보면은 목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뻐, 이뻐. 어, 걔 꽤 오래됐어요, 지금.
이렇게 원종 세레베리아, 세데베리아 이만 원에 해드려요.
응. 원종 누비제나.
아니, 에둘리스, 에둘리스 이만 원.
뭔가? 아, 아이들리스. 응? 이만 원짜리.
예, 어우, 이렇게, 이렇게.
얘도 겨울에 크는 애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물을, 겨울에 물을 주시면 돼요.
목대도 되게 좋죠.
어, 목대도 엄청 좋아요.
엄청 꿀벅지면서 땅짱해요.
음, 음, 네, 에둘리스 이만 원.
그 다음에 원종 누비제나 삼만 원.
이렇게. 얘도 겨울에 크는 아이 이렇게 있고요.
음, 얘도 있고요.
얘도
음,
이렇게 누비제나 삼만 원이에요.
네, 삼만 원짜리.
네, 삼만 원. 그 다음에 음, 네, 이게 자,
이거를 잠깐만 꽂고, 꽂고. 자, 비치 한엽 두 포트 만 원.
이렇게, 이렇게 합숙하셔서 심으면, 응, 이런 아이 이렇게 있고요.
집에 기나분 있으시면 여기다 몰아서 심으면 돼요. 응.
하나는 이렇게.
응, 수영이를.
응.
수영을 이렇게 집에서 심, 심으시고 철사나 이런 거 있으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잘 잡으셔서 이렇게, 음, 그냥 이렇게 늘어지게도 되고, 그죠?
해도 돼요. 응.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응, 응, 이렇게.
응, 심을 때 잘 하시면 돼요. 두 포트 만 원 우리가 지금 먹거든.
비치 환엽 두 포트에 만 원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거 많이 없-, 없어서 지금 마지막이거든요.
네.
비추연요.
네, 오늘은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또 선인장 또 올릴 거고, 또 날씨가 추우니까 또 감기 걸리기 딱 쉬워요. 제가 오늘, 오늘 아침에 병원에 갔다 왔어요. 갔다 와가지고 너무 감기하고 비염이 너무 심하다 그래가지고 목도리를 꼭 하래요. 저보고.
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 신세대다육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그리고 좋은 습관님, 그 좋은 습관 그 카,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 유튜브, 예.
그쪽에도 이렇게 많이 올리시거든요.
어, 빨리빨리 <laughs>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주문 많이 주셔요.
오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깔림 설정 설정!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